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. 청년이 다시 꿈꾸고 여성이 마음껏 도전하고 지역이 중심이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. 그 길이 험해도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누군가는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저는 그 누군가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
제 이름은 양향자입니다.
기술로 세상을 배우고 사람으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사람. 저는 오늘도 묵묵히 그러나 단단하게 걸어갑니다. 당신의 내일을 함께 설계하겠습니다.